2020년도 수특 영어 11강의 8번 빈칸 문제입니다. 얘는 좀 쉬웠기 때문에 그냥 답만 딱 찾고 빠르게 해석하고 끝낼게요. How milk became America's drink. 어떻게 미국의 음료 중에 우유가 속하게 되어 있는지는요. 합쳐지는 거죠, 요소가. 뭐와 요소가 합쳐지냐면요. 산업과 그런 다른 요소 찾으면 되는 거예요. 우유가 보편화가 될 수 있었던 요소요. 그럼 보면은 greater knowledge of the food value of milk. 우유의 음식적 가치로서의 엄청난 지식. 우유를 많이 알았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산업적인 요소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이 알아서 그런 거예요. In other words는 다시 말해서거든요. 그리고 우유 섭취의 증가라는 게 미국인의 주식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주 음료가 된 거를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여기서는 또 뭐다? 우유가 완벽해서 그런 거고요. 그리고 소비자가 교육을 받아서 그런 거예요. 한마디로 industry가 perfection of milk 정도로 받아줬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education이 그런 빈칸으로 들어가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consumer knowledge가 3번이 답이 돼야 됐었죠. 그렇죠? 한번 봐볼게요. 이야기인데요. 우유가 어떻게 미국인들의 주 음료가 됐는지의 얘기는 산업의, 즉 우유의 완벽함이 뭐와 합쳐진 거냐면요. 우유에 관한 지식, 소비자의 지식의 완벽함, 즉 우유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합쳐져서 주 음료가 된 거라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스펜서랑 블랜포드라는 사람이 원인으로 두고 있어요. 우유 증가죠. 우유 섭취의 증가를 어디다가 원인을 두고 있느냐? Significant improvement니까 엄청난 증진의 원인을 두고 있어요. In the quality of milk and cream이니까요. 우유와 크림의 품질이 너무나도 많이 증진돼서 그런 거예요. 팔리는 품질이. 우유가 거의 완전 식품에 가깝죠. 그렇죠? 완전 식품인가? 그리고 그거는요, 즉 우유가 완벽하다는 사실은 어디로 이끌었느냐? Led to a more generous use of those products. 유제품에 더 널리 사용하게 되는 걸로 이끌었다는 건 판매가 급증을 했다라는 거죠. 우유 산업이 많이 급증했다라는 거죠. 소비자들은 마셨고요. 더 많은 우유를 마셨는데 그 이유는 they had great knowledge니까 더 뛰어난 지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마신 거예요, 결국은요. 우유가 주식이 된 이유는 우유의 음식적 가치, 영양분이 높다는 걸 알아서 많이 마신 거죠. 그리고 그게 was the result, 뭐의 결과죠? of favorable teaching이니까 이것도 배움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배움과 우호적인 배움과 가르침과 publicity, 보편성이 원인으로 돼 있는 거예요. 뭐를 기반으로 하는 보편성? 중요한 결과, 발견과 연구에 기반으로 한 우호적인 가르침과 보편성의 결과가 바로 사람들의 가치, 우유 가치에 대한 지식을 갖게 된 원인이라는 거죠. 그렇죠? 자, 이제 보면 다시 말해서 우유 섭취의 증가는 뭐에 따르면, 이러한 경제적 연구에 따르면, 경제 연구에 따르면 우유 섭취의 증가는 뭐 때문이다? 또 나와 있죠. 그렇죠? 우유의 완벽함의 증가는 완벽함 때문이고요. 품질이나 가격 면에서의 완벽함의 증가예요. 그리고 뭐다? 완벽함뿐만 아니라 교육 때문이라는 거죠. 소비자의 교육인데 우유의 완벽함에 대한 교육을 받아서 사람들이 아니까 사 마셨다라는 거예요. 우유의 역사, 우유 섭취의 역사는 becomes a history, 역사가 되는데요. Of this increased, 이 우유에 증가되어진 완벽함의 역사가 된 거예요. 즉 우유의 역사는 완벽함의 역사인 거죠. 뭐를 통해서요? 증가되어진 섭취에서 이게 드러나는 거예요. 많이 마시니까 그만큼 완벽하다. 그게 역사가 된 거고요. 또 뭐를 통해서 완벽해진 거예요? Through a public-private promotion of the product. 제품의 공적 사적인 홍보를 통해서도, 즉 지식을 통해서도 이제 완벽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돼야 됐었습니다. 별로 어렵진 않았을 거예요.